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창세기 3장 15절, 4장 26절, 49장 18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셋도 아들을 낳고 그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담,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등 구약의 믿음의 선진들이 마음에 믿고 기다린 여호와의 구원. 여호와 하나님이 언젠가 반드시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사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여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여호와의 구원을 마음에 믿는 우리를 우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신다. 그리고 마침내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의 한 동정녀의 태에 성령으로 잉태되사 한 아기로 태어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사람이 되셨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리고 그 아들을 우리 죄를 속죄하는 어린 양으로 내어주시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사 부활의 능력으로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창세부터 지금까지 구약이나 신약이나 지금이나 구원받는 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마음에 믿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 되어 우리 죄를 속죄하는 어린 양으로 죽으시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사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여호와의 구원을 마음에 믿는 우리를 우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신다. 구약 때는 여호와의 구원을 믿고 기다렸고 신약 때는 여호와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으며 지금은 다 이루어진 여호와의 구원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입니다. 구약 때나 신약 때나 지금이나 모두 동일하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 되실 것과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실 것을 믿은 것입니다. 구약 때나 신약 때나 지금이나 모두 동일하게 여호와의 구원, 곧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창세기 49장 18절, 마태복음 13장 16절 17절, 요한복음 20장 29절 31절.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브라함이 믿고 기다린 여호와의 구원. 여호와 하나님이 언젠가 반드시 아브라함의 혈통 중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되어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사 그를 믿는 우리를 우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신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아브라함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실 것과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실 것을 미리 보고 즐거워하였습니다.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네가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브라함은 여호와의 구원을 마음에 믿었기 때문에 믿음의 증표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는 여호와의 구원을 마음에 믿는다는 증표입니다. 너희는 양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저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 시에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저희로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대인들은 할례는 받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실 것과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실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영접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믿고 기다린 메시야, 곧 그리스도는 사람 되어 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가로되 네가 찬송받을 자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수께서 그가 곧 사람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선포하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영접지 않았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가라사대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예수를 믿는 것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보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고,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고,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며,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고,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심을 부활의 능력으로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예수의 부활하심을 믿지 않던 도마에게 손을 보여주시고 옆구리를 보여주시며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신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 말하기를 이는 우리의 하나님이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그가 우리를 구원하시리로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할 것이며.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 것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을 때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유대인들이 믿고 기다린 메시아 곧 그리스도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사람 되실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자가 가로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고하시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는 내가 그로라 하시니라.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러 왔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뇨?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누가복음 2장에 등장하는 시므온과 안나는 메시아를 믿고 기다렸고 마침내 사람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보고 경배했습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침례 요한은 사람 되어 오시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했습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가로되 너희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의 첩경을 평탄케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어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한량없는 은혜, 놀라운 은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기 위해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러라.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나이다마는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르리이다. 백성을 위하시는 여호와의 열성을 보고 부끄러워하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 죄를 속죄하는 어린 양으로 죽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기 위해 사람이 되셨습니다. 진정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다면, 진정 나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는다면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을 위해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나를 위해 죽고 부활하신 예수를 위해 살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4절 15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신명기 10장 12절 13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삼위일체 신이 아닙니다. 예수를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라 하는 것은 여호와를 삼위일체 신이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대적하는 죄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 3절, 이사야 45장 5절, 스가랴 14장 9절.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며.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것과 예수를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라 고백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동정녀의 태에 성령으로 잉태되사 한 아기로 태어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사람이 되신 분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예수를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라 주장하는 것은 여호와를 삼위일체 신이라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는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말씀하신 여호와 하나님께 정면으로 대적하는 죄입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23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를 보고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라 믿는 것이 여호와의 뜻입니다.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주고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된 분이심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상천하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신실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창세기 3장 15절에 약속하신 대로 뱀의 머리를 박살내고 우리를 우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 친히 여자의 후손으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사 부활의 능력으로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된 분이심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성경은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은 여호와시요 그가 사람 되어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신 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확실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 46절 47절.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임마누엘이란 말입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어 우리와 함께 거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를 삼위일체 신이라 믿으니 정말 큰 죄입니다. 자칭 그리스도인이라 하는 목사 선교사들도 모두 삼위일체 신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미친 짓입니다. 예레미야 5장 30절 31절 14장 14절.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복술과 허탄한 것과 자기 마음의 속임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란 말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혈통의 한 동정녀의 태에 성령으로 잉태되사 한 아기로 태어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사람이 되셨다는 말입니다. 곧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란 말입니다.
요한복음 10장 36절에서 38절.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 아들이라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참람하다 하느냐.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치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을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이유는 예수께서 자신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임이라 하신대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라. 유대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실 것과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실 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영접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예수께서 소경을 눈뜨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문둥병자를 깨끗게 하시고 모든 병자를 치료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물 위를 거니시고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케 하시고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시고 이 외에도 많은 표적을 행하시고 마침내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믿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많은 표적을 저희 앞에서 행하셨으나 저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로되 주여 우리에게 두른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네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이사야가 이렇게 말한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으로 알지 못하고 믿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를 삼위일체 성자 하나님이라 주장하고 또 여호와 하나님을 삼위일체 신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삼위일체 신이라 주장하는 자들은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이것은 정말 악한 죄입니다. 여호와는 홀로 한 분 하나님이시지 삼위일체 신이 아닙니다. 스바냐 1장 2절에서 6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거민 위에 손을 펴서 바알의 남아있는 것을 그곳에서 멸절하며 그마림이란 이름과 및 그 제사장들을 아울러 멸절하며 무릇 지붕에서 하늘의 일월 성신에게 경배하는 자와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와 여호와를 배반하고 쫓지 아니한 자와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를 멸절하리라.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말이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부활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주시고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된 분이심을 믿으라 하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거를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관하여 증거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의 영존하신 아버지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기 위해 사람이 되셨습니다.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사야 63장 7절에서 9절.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자비와 그 찬송을 말하며 그 긍휼을 따라 그 많은 자비를 따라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큰 은총을 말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은 실로 나의 백성이요 거짓을 행치 아니하는 자녀라 하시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사 그들의 모든 환난에 동참하사 자기 앞의 사자로 그들을 구원하시며 그 사랑과 그 긍휼로 그들을 구속하시고 옛적 모든 날에 그들을 드시며 안으셨으나 여호와의 빛이 나타났습니다. 여호와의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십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여호와의 팔이 네게 나타났나이까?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이렇게 많은 표적을 저희 앞에서 행하셨으나 저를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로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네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전능하신 하나님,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여호와이신 예수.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다윗의 보좌에 앉아 공평과 정의로 영원토록 다스리기 위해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스가랴 14장 9절, 요한복음 18장 37절, 이사야 9장 7절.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하나이실 것이요 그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며 빌라도가 가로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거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소리를 듣느니라 하신대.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위에 앉아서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자금 이후 영원토록 공평과 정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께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이 진리를 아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진리를 말함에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예수께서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 그가 사람 되신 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이것을 알고 마음에 믿는 것이 영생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예수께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여호와의 구원이란 말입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예수께서 모든 권능과 능력으로 그가 사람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오늘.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고 부를 때 우리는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 믿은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예수께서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된 분이심을 선포하기 위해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부활의 능력으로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확실히 증명하셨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 이사야 43장 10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아버지의 이름 여호와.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입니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고 부를 때 우리는 아버지의 이름 곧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저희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고 부를 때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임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이사야 45장 22절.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음이니라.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고 믿을 때 우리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43장 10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 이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여호와는 상천하지 홀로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외에 다른 신이 없고 여호와와 함께하는 신도 없습니다. 여호와는 삼위일체 신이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 44장 8절. 너희는 두려워 말며 겁내지 말라. 내가 예로부터 너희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느냐? 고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나의 증인이라. 나 외에 신이 있겠느냐? 과연 반석이 없나니 다른 신이 있음을 알지 못하노라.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 그가 사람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 44장 24절. 내 구속자요 모태에서 너를 조성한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만물을 지은 여호와라. 나와 함께한 자 없이 홀로 하늘을 폈으며 땅을 베풀었고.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 그가 사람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 45장 5절 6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나니 나밖에 신이 없느니라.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나는 내 띠를 동일 것이요 해 뜨는 곳에서든지 지는 곳에서든지 나밖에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무리로 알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 그가 사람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 중 한 동정녀의 태에 성령으로 잉태되사 한 아기로 태어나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을 우리 죄를 속죄하는 어린 양으로 내어주시고 사망을 삼키고 부활하사 그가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임을 확실히 증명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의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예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우리 구원자 여호와, 그가 사람 되신 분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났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2000년 전 초대교회 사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를 만나고 그가 사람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깨달았습니다. 사도들과 성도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여호와 하나님으로 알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예수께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셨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된 분이시다 선포했습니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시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시다. 곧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의 자손으로 한 아기로 태어나 하나님의 아들 되어 사람 되신 분이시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상천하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이는 여호와시라. 우리가 그를 기다렸으니 우리는 그 구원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예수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아멘.